안녕하세요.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스팀을 가지고 왔습니다. 일단 최근에 바닥 확실히 잡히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는데 오늘 시장의 영향을 받아서 좀 빠지고 있죠. 하지만 기억해야 되는 거, 호재는 다음 주까지는 못해도 이어지게 될 것이다. 그러면 이것만 하면은, 잘만 하면은 여기서 한번 더 이렇게 치고 가는 것도 노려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여러분들이 핵심으로 짚으면 좋을 내용이 뭐 있는지 하나씩 살펴보도록 할 테니까 들어보시고 도움 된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번 꾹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본 내용 들어가기 전에 한 가지만 말씀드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비트코인의 4월 반감기를 앞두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시장 전체 순환매가 한 번씩 꾸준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럼 이걸 우리는 단타를 하기가 최적화된 시장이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는데 이걸 지켜만 보고 있으면 너무나 아쉽잖아요. 그래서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고자 여러분들께 오늘의 코인 안내를 드리고 있는데, 최근에 나갔던 종목이 무엇이었냐? 정확하게 24년 4월 8일 월요일 오후 6시 35분에 펀디엑스 1,050원에 1,207원까지 보자 말씀을 드렸습니다. 근데 왜 하필 이 종목이었냐면, 자, 펀디엑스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솔라나와의 생태계 확장을 위한 투표를 발표를 했었죠. 그런데 제가 중간 결과를 딱 봤더니 60% 넘는 찬성이 보여지고 있었습니다. 종료가 임박되어 있는 상황에서 60% 이상의 찬성을 걸었다라는 거는 야, 이거 통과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었던 거잖아요. 거기에다가 차트를 딱 봤더니 첫 번째 투표 안건 올라가고 반응한 다음 조정 나오고 이 아래에서 확실하게 추세 자체를 돌리기 위한 이 시도가 보여지고 있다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특히나 거래량 붙으면서 이 핵심 저항 라인까지 돌파하는 모습이 보여졌기 때문에 이거는 절대로 놓치면 안 된다 생각할 수밖에 없었던 것이죠. 그렇게 자신 있게 소개드릴 수 있었는데 결과가 어떻게 되었다? 그대로 빠르게 반응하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며 목표로 했던 1207원 부근 그대로 돌파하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며 1410원까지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습니다. 그럼 걸어만 놨더라도 최소 15%의 수익이 만들어지게 되었다는 걸 볼 수가 있는 것이고, 끌고 갔다면 조금 더 수익 극대화 쉽게 달성이 완료가 되었겠죠. 그런데 펀디엑스만 있었던 게 아니었습니다. 그 전엔 어떤 종목이 있었다? 정확하게 24년 4월 7일 일요일 오늘의 코인으로 멘틀 1990원에 2190원까지 보자 말씀드렸는데, 지금은 약간의 조정이 나왔지만 멘틀 어떠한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다? 그대로 목표로 했던 구간 돌파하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다. 그러면 걸어만 놨더라도 최소 10% 이상의 수익을 여러분들은 가지고 갈 수가 있게 되었던 것이죠. 그러니까 이렇게 단타하기가 좋은 시장에서 혼자 하기 힘들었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그리고 난 계속 물리기만 그리고 구경만 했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제가 꾸준하게 보내드리는 이 오늘의 코인을 확인하시게 된다면 매매하시는데 참 큰 힘이 되실 것이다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함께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 안내를 드리자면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010-2533-4019 제 개인 번호로 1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준비해놓은 오늘의 코인 답장 문자로 여러분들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은 확인하시고 취향에 맞으면 저와 함께 움직여 보시면 되는 거고요. 대신에 내용이 만족스러웠다면 저 역시 채널을 키우기 위해 열심히 준비해서 보내드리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만족스러웠던 만큼 구독과 좋아요 한번 꾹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가장 먼저 스팀의 핵심 테마부터 짚어보도록 하면은 이 생태계는요, SNS를 운영하고 있는데 어떠한 SNS를 운영하고 있다? 중화권 기반의 블록체인 SNS를 운영하는 상황이다. 자, 그러면서 트론 생태계 안에 있기 때문에 트론의 지원도 상당히 많이 받고 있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죠. 자, 그러면 일단 이 부분에 영향을 미치는 핵심 테마가 괜찮으면 스팀 같은 경우에는 테마성 이슈 때문에라도 계속해서 올라갈 가능성 높다라고 볼 수 있는데 최근에 나온 내용이 무엇이다? 자, 정확하게 지금 텐센트 뉴스가 단독 보도를 했는데 홍콩 4월 15일 첫 번째 비트코인 현물 ETF 승인 계획에 있다 라는 부분 나오게 되었습니다. 자, 그러면 미국 같은 경우에도 이 현물 ETF 딱 승인되고 나서 엄청난 자금이 신규로 주식시장에서 코인으로 유입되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는데 이 관련 내용이 또 보여지게 된다면 어떻게 될까요? 홍콩 주식 민간 시장에서 기관발 자금, 개인발 자금 가리지 않고 이 코인 쪽으로 들어올 가능성이 높겠죠. 그러면 어느 테마가 흥하겠습니까? 당연히 첫 번째는 비트코인이겠지만 그 다음은 중화권 테마도 가만히 있진 않을 것이다. 그래서 벌써부터 네오 같은 종목 이렇게 올라가고 오늘 시장 안 좋은데도 혼자 반등해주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잖아요. 그러면 여기서 스팀의 성격을 한번 알아야 됩니다. 뭐? 얘는 대장은 될 수가 없어요. 그만큼의 유동성이 꾸준하게 받쳐주지는 못합니다. 하지만 이런 대장들이 먼저 올라가잖아요. 그러면 이제 꾸준하게 올라가고 나서 완만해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을 때 이쪽에 있는 투자자들은 생각을 합니다. 뭐라고? 비교적 같은 테마를 가지면서 저렴한 거 뭐 없을까? 그랬을 때 스팀의 고래들이 이 깃발을 날리는 거죠. 뭐라고? 우리 쪽으로 와주세요. 우리 괜찮아요. 해서 실제로 관련 내용이 나오면은 그때마다 적은 거래량으로 많이 많이 이렇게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주게 되었었는데 대장이 지금 좋은 모습을 보여준다는 건 무엇이다? 아, 순환매를 기대할 수 있는 타이밍이 오고 있는 거구나. 그러면 이거 조금 조정이 나온다라고 해서 굳이 손절할 필요 있을까요? 저는 과감하게 61선 여기를 중심으로 삼각 수렴의 모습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이탈 없다면 홀딩은 물론이거니와 추가적으로 떨어질 때마다 비중을 타가지고 나중에 올라갔을 때 대박 한번 노려볼 것 같습니다. 근데 이거를 본다라고 하더라도 일정을 한도 끝도 없이 끌어야 되나요? 아니다. 못해도 다음 주면 승부가 날 것이다. 왜? 이게 출시가 되고 나서 보통 하루에서 이틀 사이에 정식으로 시장에 공개까지 되거든요. 근데 때마침 17일에 뭐가 있다? 비트코인 반감기.
예정일이 딱 그날입니다. 그러면 16일이나 17일에 요거 정식으로 출시까지 돼가지고 엄청난 대박을 낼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 기회가 왔다라고도 봐야죠. 네, 해서 스팀은 이런 식으로 해서 꾸준하게 접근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근데 이제 역시나 문제가 있다면 혼자 하기가 힘들다라는 부분일 거예요. 근데 그렇다라고 해서 놓치면 안 되죠. 기껏해야 일주일 남았는데 잡아야죠. 그래서 말이 아니라 행동으로 조금 더 쉽게 보시라고 안내드리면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010-2533-4019 제 개인 번호로 스팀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지금 말씀드린 전략 정리, 작성을 끝내놨거든요. 편안하게 보시라고 답장 문자로 이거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여기서 가장 신경 쓴 부분은 뭐냐면 다른 그 무엇보다도 지금 설명드린 이런 이슈에 따른, 어차피 이건 변하지 않거든요. 이거 정리해 놓은 거에 따른 차트 디테일 잡는 법, 현재 위치에서 물타기는 어디서 해야 되고 지지라인 뭐 봐야 되고 올라간다라고 했을 때 매도 타점 어떻게 신경을 써야 되는지 구간마다 다 적어놨으니까 취향껏 이용을 해보시면 좋겠고요. 대신에 내용이 마음에 들었다면 저 역시 채널을 키우기 위해 정말 열심히 준비해서 보내드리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자료가 좋았던 만큼, 느낌 있었던 만큼 구독과 좋아요 한번 꾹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드리겠습니다. 다른 종목은 다 올라가는데 내 종목만 너무 안 올라가는 것 같죠? 하지만 여러분, 분명히 순서는 옵니다. 버틸 수 있는 힘만 어떻게든 얻어가시면 좋을 것 같은데 제가 그 부분 말이 아니라 행동으로 조금 더 도움을 드리겠다 말씀드리면 어떠한 방식이냐? 자, 오늘의 코인 힘을 얻으시라 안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랬을 때 최근에 나갔던 종목이 뭐였냐? 24년 4월 8일 월요일 오후 6시 35분에 펀디엑스 1,050원에 1,207원까지 15% 보자 말씀드렸습니다. 근데 왜 하필 이 종목이었냐? 최근에 펀디엑스에서 이 솔라나와 네트워크 확장을 위해서 계약을 맺기 위해서 투표 진행한다 발표했던 게 있었잖아요. 그리고 실제로 급등하는 모습까지 보여지게 되었고, 그래가지고 제가 이제 중간 결과가 어떻게 되고 있는지 한번 확인을 해봤더니 마감이 얼마 안 남았는데 찬성이 60%를 넘어선 모습이 보여지게 되더라고요. 그러기다가 차트를 딱 봤더니 어떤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다? 자, 관련 내용 때문에 급등하고 조정이 나오긴 했었는데 다시금 투표 마감에 맞춰가지고 빠르게 누군가가 사모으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네. 거기에 핵심 저항이라고 할 수 있는 부분들도 이미 돌파가 완료되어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자, 그러면 이거는 당연히 될 수밖에 없겠다 생각을 할 수 있는 거고 여러분들께 자신 있게 소개를 해드릴 수가 있었던 것인데 어떠한 결과가 보여지게 되었다? 그대로 빠른 시간 내에 여기에서 안내드려서 급등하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고요. 목표로 했던 1207원 그대로 돌파하는 모습이 보여지며 쭉 1410원까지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걸음은 낮더라도 최소 15% 달성이 완료되었다라는 걸 볼 수가 있는 것이고, 그리고 조금 더 끌고 갔다면 수익 극대화도 참 쉽게 가능할 수가 있었겠죠. 자, 그런데 이것만 있었던 게 아니잖아요. 그 전엔 어떠한 종목이 있었다? 멘틀.
24년 4월 7일 일요일 오후 1시 25분에 여러분들께 안내를 드릴 수가 있었는데, 자, 이 종목 1990원에 2190원까지 보자 말씀드렸습니다. 그런데 결과물이 어떻게 되었다? 지금은 좀 조정이 나왔다라고 하더라도 제가 말씀드린 구간에서 그대로 급등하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면서, 아, 얘도 걸어만 놨더라도 쉽게 체결이 되었을 것이기 때문에 최소 10% 이상은 그냥 달성이 완료되었겠구나 라는 거 확인을 할 수가 있겠죠. 그러니 이렇게 단타하기 좋은 시장에서 그동안 혼자 하기 힘들었다, 난 계속 물리기만 했다라고 하시는 분들, 제가 드리는 이 오늘의 코인 잘 참고하시게 된다면은 매매하시는데 큰 힘이 되실 것이다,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자, 함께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 안내를 드리자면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010-2533-4019, 제 개인 번호로 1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제가 오늘의 코인 준비해 놓은 거 답장 문자로 여러분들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같은 경우는 보시고 내 취향에 맞는지 분석해 보신 다음에 괜찮으시면은 저와 함께 움직여 보시면 되는 거고요. 대신에 내용이 만족스럽다면 저도 채널을 키우기 위해 열심히 준비해서 보내드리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잘 보신 만큼 구독과 좋아요 한번 꾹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드리겠습니다.